안녕하세요. 저는 KUBS 십일 기 마케팅 디렉터 고은혜라고 합니다. 유씨엘에이는 정말 다양한 학식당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오늘 가장 유명한 dining hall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Dining hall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Bruin 카드에 들어있는 meal swipe이 필요한데요. 외부 인원들도 학생들이 swipe를 대신해주면 들어가서 식사할 수 있어요. 아쉽게도 현금 결제는 받지 않습니다. De Neve는 주로 햄버거, 피자와 같은 전형적인 미국 음식들이 주로 나옵니다. 샐러드 바, 아이스크림, 날마다 바뀌는 고기 등이 있어요. 관련 내용은 UCLA dining hall 웹이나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UBS 마케팅 부서 음, 팀원 양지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곳은 음, Bruin Plate인데요. 여기는 건강하고 비건인 음식을 주로 제공하는 학식당입니다.
이제 제가 유씨엘에이에서 가장 좋아하는 뷔페 스타일의 dining hall Epicuria를 소개할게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Epicuria의 이름의 식당이 두 곳 있다는 점인데요. 에커맨에 위치한 Epicuria에서는 파스타, 샐러드, 피자 등을 식당 안에서 식사하거나 픽업해서 가져갈 수 있어요. 저는 면류를 정말 좋아하는데 Epicuria에서는 늘 파스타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또 점심시간대에 방문하시면 직접 내가 소스와 재료들을 골라 custom한 파스타 bowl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기 마케팅 부서에 있는 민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일 기 마케팅 부서 오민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뷔페 형식은 아니지만 간단하게 음식을 픽업해서 주문할 수 있는 곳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어떻게 식사를 하나요?
여기 UCLA dining hall 앱에서 간단하게 주문을 한 뒤 대기 시간 맞춰서 들어가면 바로 픽업할 수 있습니다.
유럽풍 감성의 베이커리 카페 The Study는 북유럽 스타일 식사와 디저트를 즐기며 공부할 수 있는 인기 장소입니다. 맛있는 음식은 물론 private study room, 조용한 독서 공간, 최신식 토론실까지 갖춰진 만능 공간입니다.
UCLA dining 앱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dining hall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지금 Hedrick Study 먹고 싶으니까 들어가시면 안에서도 뭐 다양한 카테고리 있는데 먹고 싶은 거 누른 뒤 그냥 체크아웃 하시면 그냥 바로 자동 차감이 됩니다.
민준 씨, 유씨엘에이에서도 한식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맞아요. 여기 UCLA 다니면서 한식 그릴 때마다 항상 이곳에 옵니다.
랑데 West에서는 타코 같은 멕시칸 음식들을 먹을 수 있고 East에서는 한중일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다양한 한식이 있지는 않아요.
아, 맞아요. 아, 이게 너무 아쉬운 게 이게 컵밥이나 김밥같이 건강 음식이 없어가지고 항상 올 때마다 너무 건강이 아쉬웠습니다.
서울분식 준비하면서 미국 친구들에게 어떻게 한식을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 특히 젊은 층들에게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이렇게 쉬, 메뉴도 조금 간단하고 또 저렴하게 구성을 해서 조금 더 친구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또 브랜딩 자체도 조금 더 재밌게 느낄 수 있는 또 브랜딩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